오늘 이 영상을 보고 나면 이제 내가 아플 때 더 이상 아무 병원이나 다닐 수 없게 됩니다. 삼, 사십 대는 물론이고 특히 어르신들이나 우리 부모님들에게 정말 필요한 내용이라고 생각되는데요. 그만큼 오늘 내용을 알고 있으면 향후 위급한 상황이 올 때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되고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버미쌤입니다. 우리가 몸이 아플 때 어디 병원이 치료를 잘하는지 또는 어떤 병원을 가야 하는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의 아홉은 아는 지인에게 물어보거나 먼저 휴대폰 지도 앱을 켜서 집 근처 병원을 검색하실 텐데요. 그리고 나서 검색한 병원이 잘 치료하는지 해당 리뷰를 찾아보실 거예요. 보통 구십 퍼센트가 이런 식으로 병원을 선택해서 다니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가끔 드는 생각이 정말 이 리뷰가 진짜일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왜냐면 병원이라는 게 배달음식 별점처럼 그리 간단하게 평가하기도 어렵고 또 일부 병원은 진료비를 과도하게 청구하는 곳도 있기 때문에 쉽게 선택하기 어렵습니다. 사실 병원은 다 거기서 거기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요. 하지만 앞으로 병원을 가야 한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따로 어플을 설치할 필요도 없고요. 그냥 핸드폰으로 인터넷을 열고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을 검색하면 됩니다. 여기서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뭔데 이걸 이용하라고 하냐 라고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우리가 배달음식 시켜 먹을 때도 그 가게의 평점이나 별점 그리고 리뷰를 보고 선택하는데 이것처럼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수많은 병원과 의원들을 전문가들이 직접 분석하고 평가해서 좋은 병원을 리스트로 정리해 놓은 사이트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집 근처에 있는 좋은 병원들을 평점대로 정리해 놓은 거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설명은 그만하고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먼저 검색창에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라고 검색해 주세요. 그럼 사이트가 하나 나오고 여기서 우리 지역 좋은 병원 찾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거주하는 지역을 이렇게 고르신 다음 그 하단에 다음을 눌러주세요. 그럼 질환 선택창이 나오는데 고혈압과 당뇨병, 그리고 관절, 심근경색증, 폐렴 등 여러분이 알고 싶은 질환을 선택해서 마찬가지로 다음을 눌러주세요. 저는 고혈압으로 선택해 볼게요. 그럼 이렇게 해당 질환에 대한 일 등급 평가를 받은 병원들이 내가 살고 있는 집거리 순으로 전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서 병원명 쪽에 보라색 돋보기가 보이죠? 여길 누르면 병원 정보와 진료시간, 병원 평가 결과, 진료비 정보를 미리 볼 수 있는데요. 진료비 정보를 누르면 비급여 진료비를 확인할 수 있고요. 내시경이나 초음파 비용, 심지어 검사서 수수료까지 모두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대부분 집 근처 동네 병원보다는 시설 좋은 큰 병원을 먼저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모든 질병은 가까운 병원에서 진료받는 게 제일 좋다고 합니다. 왜냐면 어느 날 갑자기 심장마비가 왔거나 아니면 중풍, 심근경색, 뇌졸중 이런 증상이 생겼다면 무조건 골든타임 삼십 분 이내에 병원에 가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보통 이런 급성질환은 증상이 나온 뒤 삼십 분 이내에 치료를 받으면 완치가 가능하지만 만약 그 시간을 놓치면 아무리 대학병원, 큰 병원이라고 해도 완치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언제든지 병원에 올 수 있도록 차 타고 삼십 분 이내에 가까운 병원을 미리 찾아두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데 내 집 근처에 있는 평가 좋은 병원을 미리 알아두면 만약 그 병원에서 해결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 병원과 연계되어 있는 큰 병원에 직접 정보를 보내주기도 하고요. 급한 상황에서 예약하기도 편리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 좋은 기능인데요. 내가 먹는 약 한눈에 라는 서비스가 있어요. 그동안 내가 어느 병원에서 어떤 약을 처방받아서 어느 약국에서 이걸 받아 먹었는지 다 보여주는 건데요. 아까 맨 처음에 봤던 메인 화면에서 맨 하단으로 내려보면 갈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를 누르면 서비스 시작하기 화면이 나와요. 근데 이 서비스는 앱을 하나 다운받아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시작하기를 누르면 다운받을 수 있는 앱으로 연결이 되고요. 다운을 받고 열어보면 기본사항을 입력하는 란이 나오고 그 다음 다시 맨 하단에 내가 먹는 약 한눈에 라는 곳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민등록번호와 동의, 공인인증까지 모두 해주시고요. 그 다음 입력란을 잘 적어서 확인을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투약 이력 조회와 같이 각종 조회를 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어, 저는 최근에 약을 따로 처방받은 적이 없어서 이력이 없다고 나오지만 이게 일 년 전까지 어떤 약을 먹었는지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까 평소 내가 무슨 약을 먹고 있었는지, 과거에 먹었던 약들은 뭔지 모두 확인할 수 있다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추가로 이것도 한번 확인해보세요. 아까 내가 먹는 약 한눈에 서비스 그 아래에 여러분이 예전에 받아두신 약 유효기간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사실 저희 부모님들도 그래요. 과거에 언제 처방을 받은지도 모르는 약을 아직도 가지고 계시고 가끔 그 약을 드시려고 하는데 이제는 그러지 마세요. 여기서 약 찍어보는 안심정보라는 것을 누르면 이렇게 약을 바코드로 찍어서 유효기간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바코드로 찍어보면 유효기간이라든지 약 성분 등 자세하게 처방받은 약에 대해 알 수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내 몸이 아플 때 집 근처 좋은 병원 찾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내용은 알고만 있어도 위급할 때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급성질환은 언제 어느 순간 내가 또는 우리 부모님, 가족에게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